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회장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돈 있다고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돈을 돌려받을 차례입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남은 금액에서 25일 5일 마이너스 30% 지급이라 나와있죠. 30% 지급한다는 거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쭉 한번 보시면 돼요. 언제 지급된지 등록자 뭐 보면 되고, 가맹 리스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휴대폰 번호가 나와 있고, 이런 걸 보면은 실제 지급이 된 데도 있고 지급이 안 된 데도 있는데, 그 지급의 문제가 뭐냐면은 일부만 지급이 됐다는 거. 깡한 증거 가지고 있어. 내가 알기로는 시더스 여행사 중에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증거물들은 여기에 나와 있다라는 걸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내가 없는 거 말 안 하면 봐줄 필요 없어. 자료 봐봐. 문제 있는 집은 돈 안 줌 묶어도 문제 안 된다 얘기도 하죠. 자, 묶어도 문제가 안 된다. 자료가 말을 해준다 라고 해서 돼 있고, 뭐 과일 가게 깡 안함 이게 가능? 이렇게 얘기합니다. 금액이 뭐야? 미수금은 아닌데 그러니 묻잖아요 오늘. 자, 금액이 뭔지 모르겠는데 내가 적어준 것만 해도 아닌 거 아는데 라고 얘기도 하고, 하연주라는 분이 백두산 카페에서 엄벌 청원서를 써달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 쪽에서 무죄 탄원서라도 올려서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탄원서 각 폰별로 모아서 보내게 하고 있습니다. 동참해주세요. 어쨌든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결국은 보내버려야 되고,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를 이렇게 어떻게든 뭔가 돈을 받아내야 되는 이런 실정이다 보니까 누가 뭘 하든지 간에 저는 서로 다 응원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정신 박약자로 의심되오니 절대 지원으로 받아들여주지 마세요 돼 있는데, 지원이 문제가 아니고 지원이든 저기 뭐 사원이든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다 같이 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된다? 지원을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가서 좀 고소하고, 고소고발 해야 돼요. 고소고발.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내용 보면 돈에 눈이 멀어졌겠어요 얘기하죠. 자, 돈에 눈이 멀어졌겠지요. 맞아요. 무죄탄원서 보냅시다 해가지고 무슨 무죄탄원서 얘기를 합니다. 죄가 없다고요? 아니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 죄가 없어요? 여러분들 선처 탄원서?
아니, 범죄자한테 무슨 선처 탄원서예요. 돈도 안 줘놓고 똑바로 하지도 않아놓고서는 무슨 선처 탄원서를 바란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심각한 거예요. 이래놓고 그 무슨 일부 유저 욕이나 하고 있고 현관 입구에 기다리고 있다 봉변당할 뻔한 동영상을 봤어요. 너무나 속이 상했어요. 더운데 기존 시더스 분들이 몰려와 길을 막아라, 돈 달라, 사인해라. 왜 회장님 경호원들이 없는지, 또 이런 일이 안 일어날지 참. 어디서 봉변당할 뻔했어요. 자, 얼마 전 법원 앞인 것 같기도 하고 엄 변호사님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러는데 굉장히 심각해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구조상. 계속해서 봉변을 당할 수밖에 없고 돈을 안 줬잖아요. 왜 돈을 안 줍니까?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큰일이네요. 사설 경호원도 없나요? 저런 사악한 무리들에게 무슨 봉변이 일어날지 걱정입니다. 왜 저들 우두머리들은 구속수사를 하지 않고 편파적으로 법 잣대를 대고 있는지 통탄할 일이다. 지금 우리나라는 무정부 상태를 조심해야 된다. 경호원 꼭 대동하고 움직여야 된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무정부. 지금이 딱 그렇다고 혼란한 상태라 회장님 경호 잘해야 된다. 옆에 계신 분들 좀 더 신경을 써주세요. 부탁드린다라고 얘기하죠. 회장님 경호를 잘해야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 저도 동영상 보고 너무 속상했다. 무지한 사람들 거기 있었다면 2단 옆차기 하고 싶었다. 두 번 다시 그 동영상 보고 싶지 않다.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안 좋았다. 내가 있었으면 그냥 콱 밀쳐버릴 것 같다. 미친 것들 그냥 콱. 인간에게 포기한 것들이 많다. 동영상 보면 답답한 면도 있어서 심장이 벌렁벌렁 어서 끝내야 될 텐데. 경호원도 있고 언변도 계셨지만 손댔다가 또 무슨 꼬투리를 잡힐지 모르니까 당하는 회장님만 안타깝죠. 보라돌이 아주 상또라이 해서 경찰이 옆에 있어도 쳐다만 보잖아요. 돈을 넣은 아버지를 원망하지 왜 회장님이 안 준다고 했냐고요. 해결하려고 하는데 왜 난리들이냐고요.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저들 때문에 뺑뺑 돌아. 자, 경호원도 있고 언변도 계셨지만 손댔다가 또 무슨 꼬투리 잡을지 모르니 회장님은 안타깝죠. 아무튼 이런 얘기들. 돈이 뭔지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눈이 돌아갔다. 제정신으로는 저리 못한다. 심히 걱정된다. 저러고 앞으로 잘 살까요? 얘기도 하죠. 진짜 생각해보면 돈이 정말 매우 잔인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러고 살까요? 앞으로 어떻게. 뭐 이 영상 보고 기겁을 했네요. UNI 집단들이 회사 망하니까 회장한테 화풀이하러 간 듯하네요. 옷 벗겨지고 소리 지르고 인간으로서 할 짓인가. 그러면서 엄벌 탄원서 써가며 선동을 하고 있다. 이것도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느껴야 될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의 현 주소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변한테나 갈 것이지 말종짓거리 하고 댕기는 것들 어쩌면 좋으리요. 경원 2배로 늘려야 될 듯합니다. 그리고 밀치기만 해도 폭행으로 고소해야 됨. 자, 마음이 엄청 아팠다. 말종짓거리 하고 댕기는 것들 어쩌면 좋으리요.
진짜 심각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회장한테 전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 돈 있다고 했잖아요, 분명히. 돈이 있으면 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돌려받아야 됩니다. 휴스템코리아 회장한테 여러분들은 무슨 얘기 하고 싶습니까? 각자 댓글로 적어주세요. 다음 시간에 한번 그거 읽어보도록 할게요. 많은 사람들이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를 좀 알려야 돼요. 굉장히 대단한 기업이고 선도 기업이고, 그쵸? 이 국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국가를 바꿀 수 있는 기업이 돈 한 푼 못 준다? 심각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들도 막 자르고 가맹점도 없애버리고, 지금 초밥집이 있나요? 또는 베이커리, 뭐 빵집이 있나요? 팔아볼래? 응? 다 없애버렸잖아요. 영업을 제대로 하는 곳은 있나요? 한번 여러분들이 그런 걸 checking을 해보시면 됩니다. 다 팔아먹고 돈이 없으니까 새로운 사업을 영위해서 어떻게 해요? 또 다른 폰지 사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느끼죠? 아, 이게 폰지 사기가 아니고 나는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뭡니까? 그냥 사기꾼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현재 모양새에 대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단계 단계 다단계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제가 수없이 얘기를 했고 수없이 부르짖었어요. 다단계로 가든지. 여긴 다단계가 아니라고. 플랫폼 회사란 말이에요. 플랫폼.
가해자가 아니라고 하면 피해자는 과연 없는 건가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